네, 오늘은 충성된 청지기로 변화되는 20일 중 6일차 날입니다. 우리는 20일이라는 시간이 우리를 충성된 청지기로 변화시켜 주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20일 동안 우리가 듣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충성된 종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그래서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나주혁신장로교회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 귀를 늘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이 온전히, 특별히 말씀을 온전히 듣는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 말씀을 듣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직 성령님을 의지해 오늘 말씀 나누고 또 성령님을 의지해 말씀 듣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입니다. 고난과 핍박 속에 있었던 히브리 배경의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시 히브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 핍박과 궁핍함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1장과 2장에서 예수님은 시내산의 돌판에 새긴 율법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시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3장과 4장에서는 예수님이 저 약속의 땅 가나안과 비교할 수 없는 새 창조에 대한 참 소망이시다라는 것을 그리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5장부터 7장에서는 예수님은 구약의 제사장들보다 탁월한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8장부터 10장에서는 예수님이 매일 그리고 매년 반복되는 희생제물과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한 제물로서 단번의 제사를 드리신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1장에서 저자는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른 그 믿음의 선진들을 쭉 나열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이 오늘 이제 본문 앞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13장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사도는 히브리서 기자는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요. 그 특별히 이 핍박 속에서도 그리고 궁핍함 속에서도 멈추지 말아야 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양식, 삶이 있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1절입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왜냐하면 형제 사랑하기를 멈춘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라. 그리고 16절은 형제 사랑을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하는지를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선을 행함으로 서로 나누어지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니라. 그래서 지금 형제 사랑이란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나누어 줌으로 행하는 것이란 것을 지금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걸 청지기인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으로 서로 나누어 주는 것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 희생적인 나눔이기 때문에 히브리 기자는 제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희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제사를 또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주일에 그 희생적인 나눔에 대해서 했던 그 말씀과 겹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드려야 할까요? 희생적으로 드리십시오. 그리스도가 보물인 우리를 위해 자기 신이 가진 모든 것을 희생적으로 드린 것처럼 내 생활 방식을 하향 조정할 만큼 충분한 돈을 나누십시오. 인색하지 마십시오. 복음이 당신이 사는 삶의 방식에 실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즉 복음 앞에 당신이 희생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경제 영역에서 당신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굉장히 도전적 말씀이고 거친 말씀이기도 하죠. 말씀을 보십시오. 지금 히브리 그리스도인들의 경제적인 상황은 굉장히 녹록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모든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눌 것이 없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 모두는 타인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형제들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나누어 줄 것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청지기직 자체를 수행하기가 어려워집니다. 16절을 보십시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주목해 보십시오. 잊지 말아라. 왜냐하면 잊어버리니까요. 2절을 보십시오. 삶이 어려우면 손님이 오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아라. 또 잊지 말라고 합니다. 그렇잖아요. 삶이 힘들면 손님 오는 거 싫어요. 그렇죠? 우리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초기 기독교와 그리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다뤄야 될 주제가 있습니다. 5절 내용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도 그리고 히브리 기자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돈을 사랑하면 형제를 잊어버립니다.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서로에게 나누어 줄 마음이 안 생깁니다. 인색해집니다. 돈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맡기신 또 돈을 사랑하면 사람은 족한 줄로 생각하지 못하고 계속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누어 줄 것이 없어요. 쌓을 것만 존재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궁핍함 속에서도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또 물질주의라는 이 집채만한 파도가 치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은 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에서 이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이걸로 회복해야 됩니다. 돈이 많아야지 형제를 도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가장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돼요. 그 사랑을 더 알아야 돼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돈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말함으로 사실상 역으로 하나님만 사랑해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지금 우리의 시대에서 형제를 사랑하고 또 형제에게 내게 주어진 것을 나누어주는 청지기식을 수행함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 출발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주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할 수 있어요. 지금 내게 주어진 것이 이제 만족으로 보여요. 자족할 수 있어요. 불평이 아니라. 늘 돈을 사랑하면 쌓아야 되는데 지금 쌓을 돈이 없잖아요. 그럼 불평이 되겠죠. 아니요. 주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은 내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이제 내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게 보이게 되고 자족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제 우리가 살핀 마태복음 6장의 가르침과 겹칠 수가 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말씀 보는데, 오늘 말씀 보는데 어제 말씀과 너무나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을 때 내 먹을 것, 입을 것, 그리고 마실 것, 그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쌓는 것을 멈추고 나누는 삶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땅이 아니라 하늘의 보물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사랑이 우리에게 주는 그 확신, 그것을 이렇게 표현해요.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아셔야 돼요. 뭐냐면 우리가 형제를 위해서 내 가진 것을 나눈다는 건 이제 너무 두려워요. 벌벌 떨어요. 그러면 나는 누가 지켜주죠? 그렇다면 내 삶은 누가 돌봐주죠? 라고 말할 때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그 말이 성도에게는 늘 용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맞습니다. 돈으로 다 움직이는 세상 같고, 그리고 그 가운데 나는 여전히 궁핍하고 내 삶도 연약하지만 주님이 내 아버지시고 나와 함께 하시니 난 두렵지 않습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걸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내 삶을 나누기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용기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염려를 이기고 만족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묵상집은 이 만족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 기자는 신자에게 복음을 따라 살라고 권하는 가운데 복음으로 말미암는 만족을 명령합니다. 만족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결과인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이 없는 분, 무능한 분이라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대한 만족은 사랑, 환대, 자비 또는 충성만큼 중요한 덕목입니다. 만족하십시오. 여러분 만족하세요. 여러분의 삶을. 그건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덕목이에요. 그리고 나서 묵상집은 이어서 우리가 만족하는 법을 배우기 힘든 우리의 삶의 현실을 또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슬프게도 우리는 불만족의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에 제가 최근에 그 만족도를 봤는데 일본이 세계에서 OECD 어디 국가에서 40위고요. 우리가 51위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세계 경제 10대 대국이라고 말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불만족은 어마어마하죠. 보십시오. 우리는 불만족의 문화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평균 3,500개의 광고를 봅니다. 그 광고들은 우리가 가진 것들이 충분하지 않다는 확신을 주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새롭고 더 좋고 더 최신의 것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욕구를 시작으로 바라게 되고 원하게 되고 필요로 하게 됩니다. 나는 그저 새로운 와이드스크린 HD TV만 있으면 돼. 이게 크게 욕심을 부리는 것은 아니잖아. 하지만 새로움이 사라지면 또 다른 새로운 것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쵸? 우리 별 욕심 없다라는 생각 가지면서 살고 있죠.
정리를 할까요? 우리는 어쩌면 이 히브리 그리스도인들, 그들과 비슷한 상황 가운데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환난과 핍박 속에 궁핍한 삶을 살고 있던 히브리 그리스도인, 그 상황 속에서 형제를 잊어버리게 되고 형제 사랑을 멈추게 되고 또한 서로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희생적으로 나누어주는 청지기적 삶을 지속할 수 없었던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약간 다른 게 있죠. 우리에겐 대단한 환난과 핍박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나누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제적인 심리는 여전히 우리에게 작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도 비슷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자족하지 못하는 마음이 한국 사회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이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들어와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아마도 자신의 실질적인 물질을 나누는 데는 인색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불안한 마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매일 3,500개의 광고가 주는 그 목소리를 믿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믿지 마십시오. 그것을 믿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음성은 우리에게 보물이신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것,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형제 사랑을 계속해라. 그리고 너희에게 내가 맡긴 것을 서로 나누어 줘라. 이걸 잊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만족을 주는 영원한 기쁨에 집중하라고 이렇게 권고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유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합니다 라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만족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부모님에 대한 만족하는 기도. 그러니까 어제도 부모님 찾아뵀는데 형제들 다 모이는 거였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고 있어가지고 가보니까 형제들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목사니까 그냥 열외가 되고 있구나. 이런 소식도 제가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 가서 이제 가족 모임 참여하는데 우리 아버지 어렸을 때 크게 제 미래에 관심 없으시고 항상 크게 그냥 신경 안 써주신 게 늘 상처받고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아버지 축복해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하고 왔는데요. 근데 가장 큰 변화는 참 뭐 없는데 이젠 부모님에 대한 감사하는 기도, 아버지, 그리고 배우자, 자녀, 그리고 우리에게 준 집, 그것이 뭐 전세든 어떤 것이든 감사, 조건, 환경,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합니다. 이런 마음을 우리 안에 다시 회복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걸 좀 이 아침에는 여러분의 입술로 하나하나 좀 고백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고백하면 꽤 시간 걸려요. 의외로 생각나는 게 많을 거예요. 하나하나 그냥 고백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막 차오를 거예요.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정말 정말 그 만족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결코 떠나지 않을 거야. 그걸 믿고 그래 나 담대하게 정말 주님이 맡기신 걸 나누며 형제를 사랑하는 그 청지기적 삶을 살아가자 라는 걸 다시 한번 고백하는 그런 기도를 드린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